네, 생방송 정보쇼 보물찾기 이번 시간은 저희 동아미디어그룹의 전문 기자단과 함께 만들어가는 미디어 A 순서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이죠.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스포츠 이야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 31일 새벽에 벌어졌던 우리 축구대표팀의 스페인 평가전, 그리고 어제 끝난 황금사자기 고교야구 대회를 얘기할 텐데요.
네. 네.
먼저 축구 얘기 들려줄 채널A 스포츠부 축구 대표 에이스 장치혁 기자 나왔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자, 상대가 아무리 최강이지만 정말 이 스페인전은 정말 강했습니다.
네.
4대1로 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대패했다 이런 팬들의 원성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우리 대표팀 경기 정말 맥없이 패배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 경기 보시면서 정말 상대팀이지만 스페인 잘한다 이렇게 빠져드신 분들은 상당히 많이 계셨을 텐데 이번 스페인 대표팀에는 뭐 이니에스타나 사비 그리고 피케, 부스케스 같은 바르셀로나 대표팀 선수들은 없었습니다.
네.
그만큼 소속팀 일정 때문에 참가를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30, 40%에 해당하는 이 전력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패싱 플레이는 절대 흐트러지지 않았다. 스페인 대표팀이 그만큼 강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겠고요.
네.
지금 보시는 프리킥도 역시 이 스페인 선수들의 이 정말 야같다. 이렇게 보통은 위로 차는데 밑으로 차면서 그 약점을 노리는 스페인 선수들의 그 노련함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겠습니다.
음.
네.
어쨌든 우리 대표팀은 스페인의 저런 패싱 플레이를 차단하면서 우리가 역수로 나가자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워낙에 선수 개개인의 그 볼 keeping력이 너무 좋았고 그런 어떤 개인기가 모여서 만든 그 어떤 조직력 정말 우리가 차단할 수 없었고 완패였다.
네.
우리가 공격할 기회가 너무 없었다. 정말 그게 패배의 원인이었습니다.
네.
하긴 뭐 피파 랭킹 세계 1위 팀이니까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네.
우리 선수들이 패했지만 많이 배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하지만 상대가 아무리 최강 스페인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또 못한 점을 좀 따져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1대1 대등한 상태에서 후반전에 우리가 너무 일찍 페널티킥을 허용했어요.
네.
네, 후반전은 우리가 조금 비슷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실점이 너무 빨랐습니다. 그 빌미를 제공한 게 바로 페널티킥인데요.
예.
어찌 보면은 굳이 페널티킥을 줘야 되느냐 이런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이 남는 부분입니다. 김두현 선수가 저렇게 골을 넣었을 때만 해도 우리가 조금 쫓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느냐 조금 기대까지도 생각이 들었는데
저거 정말 멋진
네.
네,
골이었어요.
<laughs>
어우, FR.
김두현 선수가 저 발에 얹은 저런 공들은
예.
네.
어느 골키퍼도 막기 힘든 상황인데요.
아.
김두현 선수가 그만큼 4년 만에 지금 A 대표팀에서 골을 넣어줬는데
아, 그러네요.
네.
우리가 지금 어려운 경기를 하면서도 저런 한 방에 있는 선수가 살아난다면은 우리가 이 카타르 원정 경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려운 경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저런 한 방에 있는 선수가 골 감각이 살아난다는 부분은 우리 최강희 호에 상당히 재산이 조금 늘어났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방금 김두현 선수 얘기해 주셨는데 사실 뭐 이런 경기를 통해서 배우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다른 선수들은 또 어떤 우리가 좀 수확을 얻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구자철 선수가 최근에 독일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좋은
네.
네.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체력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최근 컨디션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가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만 구자철 선수가 미드필드에서 잘 버텨줬던 것이 우리가 조금은 그 전반전 중반 이후부터는 우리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구자철 선수의 어떤 역할을 높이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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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스페인전을 통해서 우리가 모의고사 봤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고요.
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거는 월드컵 최종 예선 오는 9일이죠.
네.
카타르전인데 만만치 않습니다. 중동세.
네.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일단 최강희 감독은 스페인전이 끝나고 난 뒤에 어떤 선수들의 조합을 해서 카타르전에 임할까 고민이 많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스페인전에서는 해외파 선수들이 주를 이뤘는데요.
네.
해외파 선수들, 지동원 선수나 손흥민 선수들이 주를 이뤘는데 그만큼 이 해외파 선수들은 기대에 못 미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대신에 이번 카타르전은 우리 K리그 선수들 꾸준히 경기를 나가면서 경기 감각을 좋게 갖고 있는 선수들이 아마 위주로 준비가 될 텐데 뭐 울산 선수들이 저렇게 이제 경기 이후에 합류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요.
네.
어쨌든 이동국 같은 선수들이 중심을 아마 잡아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기성용 선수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이번 스페인전에 좀 아껴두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기성용 선수가 살아난다면 우리 대표팀 구자철 선수와 함께 좋은 미드필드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기성용 선수는 미드필드에서 수비 능력도 좋습니다만 보시다시피 그런 강력하고 정확한 오른발킥이 있다는 거 역시 경기를 한순간에 뒤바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요. 우리가 원정 경기로 상당히 힘들겠습니다만은 구자철과 기성용이 중심이 되는 그런 미드필드 플레이를 우리가 확실히 하고 미드필드 싸움에서 우리가 앞서 나간다고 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겠고요.
네.
다만 우리 수비수가 조금 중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카타르에는 뭐 남미나 아프리카 선수에서 귀화한 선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개인기가 좋다는 얘기가 되겠는데 예,
중동 선수들.
예.
우리 수비수들이 K리그에서는 그렇게 개인기가 좋은 선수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개인 돌파에 조금 취약한 부분이 있는데요.
네.
아까 말씀드린 이런 페널티킥, 이런 개인 돌파에 내주지 않아야 된다. 이 부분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 주는 정말 뭐 축구의 주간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은데, 이 카타르와 월드컵 예선에 앞서서 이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올림픽 팀도 지금 평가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3일 뒤죠? 시리아와의 평가전?
네, 7일 오후 8시 경기도 화성에 시리아와 평가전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네.
다음 달이 올림픽 대표팀 홍명보 감독이 최종 런던 올림픽 최종 명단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경기가 가장 그 명단 발표에 앞서서 마지막 경기가 될 텐데요.
마지막 경기. 예.
네.
예.
이 주전 선수들이 많이 참여를 못합니다만 어쨌든 마지막 이 명단을 들기 위해서 비주전급 선수들이 동기부여를 갖고 열심히 하는 모습 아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이 논란 속에 대표팀에 탈락했던 박주영 선수가 올림픽 대표팀 발탁 관련해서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박주영 선수가 올림픽 팀에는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네.
아직까지 논란거리가 많습니다. 박주영 선수가 대표팀에서 발탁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이유는 최강희 대표팀 감독이 박주영 선수에게 공개적으로 어떤 자기의 병역 연기에 대한 입장을 밝혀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좀 묵살된 상황인데 이 같은 상황이라고 한다면 홍명보 감독이 아무리 박주영 선수를 아낀다고 하더라도 쉽게 지금 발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네.
다만 이번 상황은 박주영 선수하고 홍명보 감독의 어떤 그 커뮤니케이션, 전화 연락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이 조만간 박주영 선수를 만나서 최종적으로 어떤 입장을 직접 듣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네.
이런 부분들은 좀 전에 그 대표팀 발탁 사례와는 조금 다른 어떤 케이스가 될 것 같은데요.
네.
과연 홍명보 감독이 박주영 선수로 직접 어떤 얘기를 들을 것인가, 이 부분 상당히 좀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고 조만간 그래서 결론이 날 듯 싶습니다.
네.
네. 그런데 듣자 하니까 이 박주영 선수 뭐 중동으로 이적한다라는 소문도 좀 있던데요.
네.
예.
네, 사우디아라비아와 영국 언론에서 박주영 선수를 UAE 알아인 팀이 영입을 하고 싶다 이런 그 작업을 벌이고 있는 상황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예.
아직까지로서는 무조건 소문 상태다 이렇게 일단 판단을 하셔야 되겠고, 다만 이런 소문이 현실로 거듭나게 된다면 아마 비난 여론이 더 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박주영 선수가 병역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그 가장 기본적인 명분은 수준 높은 유럽에서 내가 뛰겠다, 뭐 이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네.
돈 벌러 중동으로 간다, 이렇게 되면 아마 비난 여론 상당히 막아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지금까지 축구 소식 장치혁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아, 이제 다음은 황금사자기 결승전이 어제 끝났죠.
네.
야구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제 결승전 하이라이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아무래도 양 팀의 에이스들이 선발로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경기 초반 좀 타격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나요?
이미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3루, 3루에 세이프 1루! 아, 지금 판단 미스예요. 무리하게 3루에 성공하다가 지금 올세이프 됐습니다. 제5구 몸쪽 먹혔습니다. 자, 선두수 1회 포스아웃 1회 1루에서 늦었어요. 선취점 성공하는 북일고 1대0. 3루. 자, 중견수 쪽, 중견수 쪽, 중견수 잡았어요. 범인 뜬도 희생플라이로 득점에 성공. 높은 볼 쳤습니다. 수비예요. 강승호. 좋은 수비 보여주네요.
땅볼이네, 땅볼.
투수 조지훈, 타석에는 4번 타자 강승호.
제6구 변화구 루킹 삼진이에요.
좋은 볼이네요.
루킹 삼진.
예.
아, 지금 저 공은 어떤 공일까요?
지금 몸쪽으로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따라붙고 있는 장충고인데 아직까지는 정혁진에 누가 잠깐 들어갔다 나가신 것 같은데 학부모님들이에요.
황영통?
학부모님들이 지금 저희한테 뭐 이렇게 음료수하고 먹을 거 주신다고. 자, 지금 또 뻗었어요. 와일드 피치 그대로 한 점을 헌납하는 북일고 3 원스트라이크 투볼입니다. 자, 이거 정면입니다. 강승호 아, 뻗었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볼 뻗었습니다. 어허, 이게 웬일입니까?
대표님, 관심을 갖고 지켜보더라고요.
네. 루킹 삼진입니다. 3아웃. 3자 범퇴로 신승호 장구, 저기서, 저기서, 저기서 잡았습니다. 희생플라이가 되면서 한 점 추가 4대2가 됐습니다. 이 트로피의 주인공은 북일이 될까요? 장충이 될까요? 아, 루킹 삼진이에요. 3아웃. 북일고 우승했습니다. 10년 만에 황금사자기 대회 우승을 차지하는 천안 북일고. 오늘은 윤용배 선수가 마지막을 또 멋지게 장식해줬고.
네, 고교 야구 선수들의 축제죠.
네.
황금사자기 대회 결산해 주실 분으로 채널A 스포츠부 김종석 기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지금 화면에도 나왔는데 우승을 이 천안 북일고가 차지했네요.
네. 북일고를 보면 사실 프로야구 한화 유니폼하고 상당히 비슷한데요.
네, 상당히 비슷한데요.
형님들은 프로야구에서 꼴찌를 머물고 있지만 동생들이자 아우들은 프로야구에서, 아니 고교야구에서 최강자 자리를 우뚝 섰습니다. 북일고는 사실 유독 황금사자기와는 인연이 없었는데요.
네.
전국대회에서 20번 넘게 정상에 올랐지만 1900년대, 1990년대까지는 결승전 무대도 밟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2002년 창단 이후 처음으로 황금사자기를 들어올린 데 성공했는데요. 그 후 세 차례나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네.
이번이 바로 10년 만의 우승입니다.
네.
이번 대회 우승으로 충암과 광주일고 등 서울과 호남이 양분하던 황금사자기에 드디어 북일 시대가 열렸습니다.
네.
네.
사실 이번 대회 최고 스타는 역시 초고교급 투수 북일고의 윤영배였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아주 좋은 투수가 나왔다고 칭찬들이 자자합니다.
네.
아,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일단 허벅지 둘레부터 25인치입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예, 아주 다부진 체격이고요. 직구 구속이 150km가 넘습니다. 커브와 슬라이더도 상당히 좋고요.
네.
일단 무엇보다 윤영배를 상대한 타자들은 일단 밖에서 보는 것보다 타석에 들어섰을 때 위압감을 더 느낀다고 합니다.
네.
일단 공끝이 좋아서 웬만해선 장타를 맞지 않고요.
네.
사실 준결승전 때는 제구력이 조금 흔들리기도 했는데 결승전 때 다시 에이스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가서 보니까 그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이 한 예닐곱 구단이 와서
아,
아니 왔습니다.
윤형배를 눈여겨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만큼 잘 던졌으니까 일단 궁금한 건 윤형배 행보겠죠. 다음 행보인데 사실 메이저리그에서 러브콜을 받는 건 분명하고요.
네.
다만 윤형배 선수가 본인 스스로 얘기했다시피 일단은 국내 무대에서 좀 잘한 다음에 메이저리그에 좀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류현진 선수 그리고 윤석민 선수를 넘은 다음에 메이저리그에 도전하고 싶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아, 정말 큰 소리 쳤군요.
네.
네.
예, 이 선수뿐만 아니라 이 북일고의 이정훈 감독.
아, 악바리 감독이에요.
예, 야구 팬이라면 기억할 만한 분이잖아요.
그렇죠.
예.
이정훈 북일고 감독은 스타 플레이어 출신입니다. 1987년에 신인왕에도 올랐고요. 1991년과 1992년 2년 연속 타격왕도 차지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감독은 상당히 악바리 기질이 있는데요. 근성하면 이정훈, 이정훈 하면 근성이었습니다. 2008년에 아마추어 지도자를 거른 다음에도 상당히 변함없이 이제 카리스마 감독으로 명성을 날렸는데요.
네.
사실 매일 아침에 밤 10시, 아침부터 10시까지 선수들 끝까지 독려하면서 원래는 이 구단에서 이제 학교에서 아파트까지 제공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컨테이너, 자기가 직접 그 운동장 바로 옆에 있는 컨테이너를 차려서 아침부터 끝까지 선수들 독려하면서 고교야구의 김성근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어,
아, 고교하고 김성근 하니까 바로 이해가 되네요.
네. 네, 대단하시네요.
정말 훈련 많이 시키고.
예, 예.
네. 자, 너무 북일고 얘기만 했는데, 이번 대회는 북일고 외에도 정말 좋은 투수들이 많이 눈에 띄었어요.
일단 내년 황금사자기는 여러분 덕수고를 좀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준결승에서 북일고한테 지긴 했는데요. 한주성과 안규현 등 2학년 투수들이 썩 괜찮은 공을 던졌습니다. 특히 한주성은 8강전에서 탈삼진 14개 완봉승을 거뒀는데요.
네.
보시다시피 날카로운 슬라이더가 일품입니다.
예.
이어서 여기 보시면 안규현 선수, 사이드 안규현 선수도 2학년인데요. 이 두 선수, 한주성과 안규현 두 2학년 선수가 내년 덕수고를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앞으로 이제 기대가 되는 선수들이죠.
네.
네. 자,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
네.
더 많이 얘기 나누고 싶은데, 오늘 김종석 기자, 오랜만에 작심하고 나왔는데, 여기서 줄여야 되겠습니다.
네, 아쉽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